안창일목사의 초 간단 구약이야기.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구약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나눕니다. 구약의 마지막 묶음은 십이 선지서 혹은 소선지서입니다. 호세아서부터 말라기까지의 선지자들의 기록인 것이죠. 이사야서부터 다니엘서까지의 책들을 대선지서라고 하는 것과는 달리 소선지서라고 부르는 것은 이 선지서들이 덜 중요하거나 덜 영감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그 내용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선지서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역사적 배경입니다. 소선지서들의 메시지의 역사적 배경의 범위는 팔 세기부터 오 세기 중엽까지 약 삼백 년의 기간을 아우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지서가 다루는 시기가 광범위하고 또한 그 내용도 다양하기 때문에 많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 그리고 메시지를 듣는 대상, 또 선지자의 주요 메시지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먼저 구분하고 기억하면 선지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각 선지자의 활동 시기는 크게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때를 기점으로 해서 포로 전인가 아니면 포로 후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쉽게 기억하기 위해서 먼저 포로 후 선지자들을 언급하자면 구약의 마지막 세 권, 학개, 스가랴, 말라기입니다. 포로 전 선지자들은 그 메시지의 선포 대상이 누구였는가를 기억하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메시지의 선포 대상은 세 부류로 구분이 되는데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리고 주변 이방 민족을 향한 선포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메시지를 선포한 선지자는 호세아와 아모스 두 선지자입니다. 이방 민족에 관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한 선지자는 오바댜, 요나, 나훔 이 세 명입니다. 오바댜는 에돔 족속에 관한 예언을, 그리고 요나와 나훔은 앗수르의 니느웨에 관한 심판과 멸망을 예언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의 선지자들 요엘, 미가, 하박국, 스바냐는 남유다를 향하여 메시지를 선포한 선지자들입니다. 정리하자면 포로 전 선지자인가 포로 후 선지자인가를 먼저 구분한 후에 포로 전 선지자들은 또다시 그 메시지의 대상이 북이스라엘인지 남유다인지 주변 이방 민족인지를 구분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분과 함께 단순하게 선지자의 활동을 시대적으로 구분하여 기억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팔 세기에 활동했던 호세아, 아모스, 요나, 미가 선지자, 칠 세기에 사역을 한 나훔, 하박국, 스바냐, 그리고 포로 후기인 육 세기의 학개와 스가랴, 마지막으로 오 세기 중엽의 말라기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그 활동 시기를 특정하기 어려운 오바댜와 요엘 선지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구약 성경의 소선지서의 배열은 전통적인 유대 경전을 따르고 있는 것으로 보편적으로 그 순서는 연대기 순으로 구성된 것으로 우리는 봅니다. 각 선지서의 주요 메시지를 간단하게 기억하는 것이 또한 크게 도움이 됩니다. 호세아서는 신실하지 않은 이스라엘에 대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요엘서는 유다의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 곧 여호와의 날을 경고합니다. 아모스서는 이스라엘의 영적, 사회적, 도덕적 타락을 회개하도록 촉구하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열정적으로 연설합니다. 오바댜는 예루살렘이 열국에 의해서 유린당할 때에 에돔이 이스라엘의 친족임에도 불구하고 돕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에 대하여 에돔에 대한 책망과 유다의 구원을 선언합니다. 요나서는 우리가 잘 알듯이 니느웨에 대한 회개의 촉구와 하나님의 구원의 선포입니다. 미가서는 우상숭배, 불의함, 공허한 종교적 예식주의를 비판하면서 메시아의 탄생에 관한 예언과 함께 하나님과 메시아 왕국에 대한 소망을 선언합니다.
나훔은 앗수르의 포악함을 책망하면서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을 예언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해 줍니다. 하박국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믿음으로 사는 의인에 대하여 가르칩니다. 스바냐서는 하나님을 배반한 유다와 함께 열방을 엄하게 심판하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을 선포하면서 그러나 또한 하나님의 긍휼로 유다의 회복과 구원하심에 대하여서 선포합니다. 학개서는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에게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도록 권면합니다. 스가랴는 학개와 동시대인으로 새 성전의 규모를 보고서 낙심한 남은 자들에게 새 시대에 대한 약속으로 이스라엘의 위로와 시온의 영광을 예언해 줍니다. 말라기는 하나님의 위대한 왕국의 실현이 아직 나타나지 않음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실망하며 타락한 백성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증과 함께 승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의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선지서들은 어느 시대에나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세우시는 영원하고 변형된 새로운 메시아의 왕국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성도는 주 예수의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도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